김민석 저 손이 잘 안 보이는데 저기 지금 카네이션이에요.
네.
저, 저 을지문덕들한테 지금 카네이션을 전해주고 있는 저 장면인데 저 어머니의 아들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전경들이 그 집회를 막고 있는데 어머님이 가셔서 너희들도 내 아들 나이다
예.
음.
하고 전경들 방패 그 꽃을 꽂아주는 장면이 유명한 장면입니다.
그렇죠.
예, 예, 예.
민가협이 가장 좀 그 뭐랄까 겁없이 싸우는 민주운동 단체였어요.
네.
가족들이 감옥에 가고 그러니까. 그래서 그때 예, 아들,
그러니까 감옥 가족들이 감옥에 가, 주로 아들,
예.
음,
자녀들, 딸,
예.
음, 예.
그 어머님들이 나와서 하는 활동이니까 막을 수가 없죠.
예. 그러니까 그 중에서도 저 이제 저분이 뭐 김민웅 촛불행동 상임대표하고 공동대표하고 김민석 총리하고 이제 아들들이잖아요.
예. 예.
특히 김민석 총리가 당시 이제 학생운동 때문에 구속되고 그러니까 어, 저 유시민 전 유시민 작가 누님인 이제 유시춘 씨하고 둘이서 민가협 공동의장하면서 정말 이제 가장 유명한 민주운동가 가까웠죠.
예. 가장 적극적인.
예, 적극적이고 겁없는 분들이었죠.
예.
저걸 보면 부모 복이 있어야 됩니다. 주진우는 공안검사 아버지, 비리로 점철된. 그러니까 참 운이 없죠. 그런 거 보면.
그분이 그 해운대 갑 그래요?
예.
거기 방앗간도 없다는데? 어떻게 그게 가능하죠? <laughs>
전세로 사시나 보죠, 전세로. 예.
아, 아 없대, 없대요, 없대, 아예.
아예 없어요?
아예 없대, 아예.
아, 그런 국민의힘들, 국민의힘 의원들 중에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음.
유권자들은 뭐예요, 그러면?
지역에 지역,
유권자들을 그 진짜 완전히 모욕하는 거죠, 그거는.
그래도 뽑아주니까 문제죠.
선거 때는 급성간염으로 입원하시는 거지 거기. <laughs> 해운대 쪽에.
<laughs>